여섯 단이죠. 여섯 단은 하나, 둘, 셋 기둥코를 세운 다음에요. 여섯 단은 그대로 뜹니다. 늘리기 없이 한 코에 한 번씩 기둥코 하나 있죠? 자, 한, 한 칸에 한 번씩만 뜹니다. 한 칸에 한 번씩만, 늘리는 게 없는 거예요. 그대로 그 코스 그대로 한 바퀴를 돌려줍니다. 증감이 없습니다. 증감 없이 그대로 한 바퀴를 한길 긴뜨기로 떠줍니다. 그러면 이렇게 똑같이 하나를 한 단을 더 떠주면요, 호빵이 음, 더 이렇게 볼록해지거든요. 그러면 훨씬 더 예쁘더라고요. 바로 줄여버리면 굉장히 작아져요. 그러니까 그대로 한 단은 증감 없이 줄리지 않고 그대로 떠줍니다. 여섯 단이에요. 여섯 단째 육 단이죠. 그래서 끝까지 코 빠지지 않고 그대로 떠줍니다. 좀 편하지요? 사슬에다 굳이 안 해도 돼서. 그래서 이제 다 뜨시면은 동그라미 모양이 더 잘 나올 거예요. 그러면 전체적으로 좀 예쁘게 나오더라고요. 다 떠서 보면 동그랗고요. 또 그 위에 장식을 해도 돼서 굉장히 활용도가 이 호빵 모양이 좋더라고요. 실이 자꾸 딸려 올라오네요.
동그라미 모양이 나왔으면 이제 줄여줘야 되겠죠? 줄여줘야 돼요. 이렇게 해서 하시면 이쪽이 바깥쪽이고요. 이쪽이 안쪽이 되는 거예요. 자, 기둥코 하나, 둘, 셋 세웠어요. 그러면 아까침에 네 번째에서 저희가 아까 늘렸잖아요. 그쵸? 여기가 지금 되는데 하나, 둘, 셋 하고 네 번째에서 늘렸어요. 다섯 개로 만들었었잖아요. 이번에는 네 번째에서 줄여줄 거예요. 자, 여기가 하나가 되고요. 둘, 셋, 그 다음에 네 번째죠. 네 번째에서 한길긴뜨기를 하는데 한 번만 하고요. 그 다음 코는 뜨지 않아요. 그대로 두고요. 한 번 더 한길긴뜨기 중간 부분 한 다음에 같이 또 올 거예요. 그러면 줄여졌어요. 다시 세 개를 뜨고요. 하나, 둘, 셋, 네 번째에서 코를 줄여줘야 되겠죠? 한번 해고 서 두 개를 같이 떠줄 거예요. 두 개에서 빼오면 줄여줬어요. 또 한 개 긴뜨기를 세 번 하고요. 하나, 줄이는 거예요. 둘, 셋 한 다음에 네 번째에서 한길긴뜨기를 하는데 한 번은 하고요. 한 번은 남겨두는 거죠. 그 다음 다섯 번째도 한 번은 하고 한 번은 남겨줘요. 남겨둔 코를 같이 넣고 빼주는 거예요. 그러면 또 한 코가 줄었어요. 또 한 코, 하나, 둘, 셋, 한길긴뜨기를 한 다음에 네 번째에서 한 번 하고 한 번은 남겨두고요. 또 한 번 하고 한 번은 남겨두고 두 개를 같이 떠주는 거예요. 그러면 또 한 코가 줄었어요. 또 세 개, 하나, 둘, 셋, 세 개를 한 다음에 네 번째에서 한길긴뜨기를 하는데 한 번만 뜨는 거죠. 그리고 한 번은 남겨뒀어요. 그 다음에 다섯 번째 거 떠서 두 개를 같이 한길긴뜨기가 두 번이 들어있는 거죠. 사슬까지 합쳐서 빼뜨기. 다시 한길긴뜨기 세 번, 하나, 둘, 셋, 네 번째에서 줄여야 되죠. 한길긴뜨기 한 번만 뜨고 한 번 남겨놓고 한길긴뜨기를 한 번 하고 한 번 반 남겨놓고 같이. 그러면 또 떴어요.
또 세 번을 해야 되겠죠? 하나, 둘, 셋. 네 번째에서는 또 반만 떠야죠. 반만 뜨고 남겨놓고 또 반 뜨고 남겨놔서 한꺼번에 시 하나, 음, 빠졌네요. 자, 줄였어요. 시 하나, 둘, 셋 하고요. 네 번째, 네 번째에서 반 떠서 남겨놓고 다섯 번째에서 한길길뜨기 한꺼번에 하나, 둘, 세 번. 그리고 또 이번에 네 번째 다 줄여주죠. 코 남겨놓고 그 다음에 다섯 번째 거, 다섯 번째 거, 코 한꺼번에 해서 줄여주고요. 또 하나, 둘, 세 개. 세 개 하셨으면 또 네 번째 하나, 두 번 해서 네 번째, 다섯 번째를 한꺼번에 뜨는 거죠. 한결뜨기 여기 세 개를 같이 빼야 돼요. 빼고 다시 또 한결뜨기 세 개. 하나, 둘, 셋. 세 번 하셨으면 네 번째 거 한길긴뜨기 한번 뜨고 당겨두고 당겨두고 같이 서 줄여줬어요. 다시 또 한길긴뜨기가 세 번. 하나, 둘, 셋. 그리고 네 번째 거, 다섯 번째 거 서 줄여줬어요. 그리고 아까 기둥코 세웠던 거 있죠? 기둥코 세웠던 부분 사슬에 놓고 빼뜨기로 연결. 그러면 이렇게 동그라미가 이제 안쪽으로도 줄어들었어요. 그쵸? 그러면은 이제 아까 네 번째에서 줄였잖아요. 이번엔 세 번째에서 줄일 거예요. 기둥 하나, 둘, 세 개를 세운 다음에 하나를 떴으니까 하나 더 뜨면 두 번째잖아요. 이제 세 번째에서 줄일 거예요. 세 번째 그래서 한 번, 네 번, 세 번이잖아요. 네 번째 거. 네 번째에서 줄이고. 그러면 이제 한길긴뜨기가 아까는 세 번이었잖아요. 이번엔 두 번만 하게 됐죠. 두 번 하고 줄이고 두 번 하고 줄이고. 그쵸? 하나, 둘, 그리고 이번에 줄일 차례죠. 놓고 한 번 놓고 같이 빼고, 그리고 또 두 번, 하나, 두 번 한길긴뜨기 한 다음에 또 줄여야 되겠죠? 한 번 해서 한꺼번에 해서 줄이고, 또 한길긴뜨기 두 번을 해야 되겠죠? 하나, 둘, 두 번을 했고, 그 다음에 세 번째 거 줄여서 반만 뜨고요. 또 한길긴뜨기로 뜨지 않고 남겨뒀다가 같이 해서 또 줄이고요. 한길긴뜨기 또 두 번을 해야 되겠죠? 하나, 둘, 두 번 했으면 또 줄여야 되겠죠? 하나, 둘 해서 줄이고, 아까 줄였던 부분을 한 코로 쉬면 안 되고요. 한꺼번에 잘 맞춰서 떠주세요. 하나, 둘, 그리고 하나, 둘 해서 줄였던 부분, 줄였던 부분을 코로 새지 않도록 조심하시고요. 다시 하나, 둘, 셋, 넷 한꺼번에 줄이고요. 또 하나, 둘, 세 번째 안 뜨고 반 남겨두고요. 네 번째 또 하나 남겨두고요. 같이 뜨고요. 줄여주고 또 한길긴뜨기 두 번, 하나, 둘, 셋, 넷 해서 빼뜨기, 또 하나, 둘, 세 번째에서 남겨두고요. 네 번째 같이, 그렇죠? 그래서 계속해서 아까 여기 연결했던 부분까지 해주면 됩니다. 하나, 둘, 세 번째 넣고 네 번째 넣고 같이 줄여주는 겁니다. 하나, 둘, 셋, 셋, 넷, 그요. 또 하나, 둘, 셋, 넷 놓고요. 줄여주고 사슬했던 부분을 연결해서 빼뜨기. 이제 더 오므라졌어요. 그러면 이번에는 바로 하나 바로바로 두 개씩 줄여줄 거예요. 이번에는 하나 뜨고 하나, 둘, 셋 기둥을 세우고 바로 이제 줄여줄 거예요. 둘, 셋, 둘, 셋에서 줄여주는 거죠. 하나 뜨고 둘, 셋 같이 줄여주고요. 또 하나 한길긴뜨기 하고 둘 해서 줄여주고요. 또 하나 한길긴뜨기 하고 셋 줄여주고요. 한길긴뜨기 하고 하나, 둘 줄여주고요. 여기서 조심할 거는 코를 줄였던 부분을 한 코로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. 이건 하나예요. 하나 뜨시고 둘, 셋 같이 뜨고요. 또 한길긴뜨기 하나, 둘, 셋 해서 같이 해서 빼서 줄여주고, 그 다음에 하나, 둘, 셋 해서 줄여주고요. 그 다음에 한 개, 또 이렇게 아까 줄였던 부분 있죠? 이 부분 신경 써주세요. 둘, 셋 같이 빼고요. 하나, 둘, 셋. 이렇게 해서 보면은 더 많이 줄어들어 있을 거예요. 그쵸? 모양이 많이 줄어 있을 거예요. 또 하나 그냥 뜨고요. 둘, 셋 연결하고 같이 뜨고요. 또 한길긴뜨기 하나, 둘, 셋 해서 연결해 주고요. 또 한길긴뜨기 하나 뜨고요. 하나, 하나 해서 세 번째 거 같이 줄여주고요. 또 하나, 한길긴뜨기 뜨고요. 둘, 셋 줄여주고요. 기둥코 세웠던 부분 사슬에다 놓고 연결해 줍니다. 그러면 이제 더 줄었어요. 이번에는 바로바로 줄일 거예요. 이번에는 바로바로 줄여주세요. 기둥코는 세워주세요. 하나, 둘, 셋. 이제 바로바로 지워주세요. 이거는 첫 기둥은 그냥 하나 떠주세요. 떠주시고요. 하나, 하나, 두 개 됐으면 줄여주세요. 다시 하나, 하나, 두 개 됐으면 줄여주세요. 이렇게 하는 첫 번째, 두 번째 계속 줄이는 거예요. 또 하나, 하나 줄이세요. 또 한 개 반만 뜨고 남겨놓고요. 또 이게 좀 두 개가 하나네요. 둘 줄이고요. 또 하나, 하나 해서 두 개를 한꺼번에 줄여주고요. 또 하나하나를 그대로 줄여줄 거예요. 하나, 하나, 두 개를 한꺼번에. 또 하나, 하나, 두 개를 한꺼번에. 또 하나하나 떠서요. 두 개를 한꺼번에 줄일 거예요. 한길뜨기 하나, 또 하나 해서 두 개를 한꺼번에 해서 줄여줘요. 그러면 이제 사슬코가 나왔죠? 사슬이 여기네요. 다시 끝까지 해줘야 되겠네요. 하나, 하나 해서 줄여주고요.
줄여주고요. 또 하나, 하나 해서 줄여주고요. 하나, 하나 해서 줄여주고요. 사슬이 나왔지요? 사슬에서 빼뜨기로 연결해 줍니다. 그래서 됐어요. 이제 나머지 이 부분은 사슬뜨기 한 번씩으로 해줍니다. 사슬뜨기를 기둥코를 둘, 셋 세우고요. 음, 음, 삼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 서 빼뜨기로 꼬리를 연결해 주고요. 연결을 이렇게 하셨으면 동그라미를 이렇게 이제 완성이 됐어요. 완성이 됐죠? 그러면 이제 돗바늘로, 돗바늘로 구멍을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. 돗바늘로 연결해 줍니다. 바늘을 넣어서 이 구멍은 사슬에다가 돗바늘로 연결해서 넣어서 홈질하듯이 이거 빼줍니다. 빼주고요. 그리고 이 부분도 사슬에다가 넣고요. 홈질하듯이 홈질하듯이 구멍구멍마다 사슬마다 해서 돗바늘로 연결해 줍니다. 그러면 이렇게 구멍이 이제 막혔어요. 한 번 더 사이로 빼줄까요? 사이로 빼주세요.
이제 연결이 됐어요. 연결이 되셨으면 이거 이제 남은 실 있죠? 길게 제가 남겨뒀는데 이 부분에다가 사슬을 떠서 고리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. 사슬은 스무 개 정도만 하시면 됩니다. 스무 개 정도를 하셔서 적당한 방향으로 고요. 원하는 방향으로 하셔도 돼요. 위로 올리셔도 되고요. 빼뜨기로 연결하셔도 되고 가져오셔서 빼뜨기로 연결해 주세요. 저는 한 번 더 해서 빼주겠습니다. 그래서, 그래서 연결해 주셔요. 그리고 가위로 동강 자르며 호빵 수세미가 완성이 됐습니다. 호빵 수세미, 호빵 수세미입니다.